살 때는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감가가 되지 않 내려가면 어쩌니 올라가고 내려가고 시세 반영도 이제 고려를 해봐야 되잖아요. 번호판 같은 경우는 내가 샀다가 6개월 안에 못 팔아요.
음, 음, 음.
이게 정해져 있어요.
네네네.
허가권.
음,
주선은 오늘 허가 받아서 명의 이전 받았다.
음, 음.
내일 팔아도 돼요. 일부러 주선면허 이거 하나 빼놨거든요.
아, 네.
네, 저번부터 좀 오래전부터 그때 김 과장하고 계속 연락하셨다 그래서 좀 빨리 오시라고.
네네. 맞아요. 네. 음, 음.
그때만 해도 한 5개 있었는데 요즘 주선이 모자라요. 이거 하면 하나밖에 이제 안 남아요.
아, 그래요?
그것도 이제 월요일날 오신다 그래서 이제 거의 끝이에요.
어,
원본이 항상 있어야 되고 명의자 인감이 있어야 되고 서류상에 도장 이렇게 양도인에 찍었잖아요.
예.
양수인 도장 찍어서 저희가 바로 처리할 거예요. 이렇게 파는 분들은 대금을 안 주고 이런 서류를 주진 않아요.
어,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에 판다고 치면 대금 다 받고 이렇게 인감도장 다 찍어주지 누가 주겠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대금을 다 주고 사온 거예요.
어.
통상적으로 뭐 주선 살 겁니다 하고 전화를 하면 얼마에 거래될 거예요, 뭐 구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거의 사기성이 많아요, 사실.
아, 아.
그래가지고 뭐 진행도 안 되고 뭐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그래, 이제 다 하던 분한테서 받아 넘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받아오는 거.
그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돼 있는 거.
그러면 저희도 똑같잖아요. 나중에 안 하게 되면.
똑같이 나중에 팔 때도 자료 없이 그냥 정리하면 언제든지 현금화할 수 있는.
네, 네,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네. 음,
예. 화물을 하시는 분이 주선을 많이 사요. 자기들이 이제 오더 받고 이런 것도 수수료가 계속 이제 나가니까 그런 거에서 일하면서 하루에 뭐 2건 5건 뭐 광범위하게 안 하더라도 그래도 하루 일당 정도는 나오거든요, 충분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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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기사분들이 요즘에는 많이 사는 추세예요.
음,
그리고 이게 뭐냐면 살 때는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감가가 되지 않 내려가면 어쩌니 올라가고 내려가고 시세 반영도 이제 고려를 해봐야 되잖아요.
음,
그리고 내가 되팔 시에 내가 손실이 없는지 이런 것도 다 판단을 해야 되는데, 번호판 같은 경우는 내가 샀다가 6개월 안에 못 팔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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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정해져 있어요.
네네네.
허가권.
음,
그다음에 일반 화물 넘버는 2년 안에 다시 못 팔고, 주선은 오늘 허가 받아서 명의 이전 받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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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일 팔아도 돼요. 규제 사항이 없는 거예요. 내가 살 때는 항상 행정처분 같은 거 이런 거 확인을 해야 돼요. 이게 뭐냐면 주기적 신고라고.
음,
내가 이 업을 하는지 주기적으로 관할청에다가 신고를 하는 건데 다음 신고 기간이 24년이 아직 여유가 있어요.
음, 음,
내 주소지랑 관계없어요. 내 주소지는 대구인데 사무실 임대차 계약서 주소지로 허가가 나요.
네. 아,
이제 주선 같은 경우는 한 가지 걔네가 체크하는 게 이렇게 서류가 이제 다 서류 심사가 다 끝나면 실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 네네네.
실제로 98% 이상은 거의 안 나와요.
네네.
서류상만 보고 하는데 귀찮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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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래 나와야 정상인데. 근데 알아보신 게 남편분이 알아보신 거예요? 아니면 사모분?
네네.
실제로 이제 업을 하시니까 유튜브 보셨을 거예요. 저희가.
그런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유튜브에, 예, 사고 팔고 요런 영상이 많으니까 어디에도 없어요, 사실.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예, 그거 보고 하실까 한 것. 예.
이런 거 주선면허에 관해서는.
그리고 오늘 그 유튜브에 갖고 올리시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러면 얼굴은 자세하게는 안 나오고 여기는 저기는 뒷모습이 나와요.
네. 마스크 끼고 숨어요. 아, 안 찾아봐야 되겠네.
뒷모습. <laughs> 뭐 어디 가는 거 아니니까.
<laughs> 예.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했다.
서류는 다 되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전화 잘하셨네요.
그러네. 20만 전화 통화에.
사장님 들리잖아요.
<laughs> 소리 크게 해도 잘했네.
예.
뭐 어쨌거나 사장님 뭐 좀 화끈하게 또 해주셔서 예, 기분 좋네요.
융통성 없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기분 좋게 하시면, 예, 저희 뭐 항상 정확하고 화끈합니다.
네네, 요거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다 됐습니다. 네.
사장님 좀 잘 좀 부탁할게요.
네, 걱정 마세요.
예, 예, 예. 예.